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이 미래엔 최연희 어, Lesson 육, 육과 본문 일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How did 탕평채 and 신선로 get their names? 자, 여러분, how는 의문사입니다. 의문사. 어, did가 조동사고요. 탕평채 and 신선로가 이 주어가 됩니다. 주어. 그 다음에 get이 동사고요. Their names가 목적어. 삼형식 구조죠. 자, 탕평채와 신선로가요. 그들의 이름을 how 어떻게 얻었습니까? Why does 송편 look like a half moon? 자, look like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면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뜻입니다. 역시 why가 의문사고 does가 동사, 어, 조동사고 송편이 주어가 되죠. Look like가 동사가 됩니다. 자, 송편은 어, 왜 반달처럼 보입니까? There are many interesting stories. 전치사 앞에서 끊습니다. About our traditional food. 자, 여러분, there는 유도부사라고 여러 번 강조했죠. are가 동사고 many interesting stories가 주어입니다. stories가 복수죠. 그래서 are를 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야기는 즐거움을 주는 거죠. 그래서 interesting 써야 됩니다. interested 쓰면 안 됩니다. 자, 많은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있다. 뭐에 대해서? 아, 우리의 전통 음식에 대해서. Let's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고 했죠. Let's dive into the fun history uh, of our food. 자, 한번 어, 우리의 음식의 재미있는 역사 속으로 한번 dive 하자. Dive 해 들어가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자, 탕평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지문입니다. One day, King uh, 영조 was having dinner with his officials and offered them something special. 여러분, 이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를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냅니다. 앞에서 꾸미면 안 됩니다. 자, it was a dish with four colorful ingredients. 자, each 뒤에는 여러분 이렇게 단수 명사 씁니다. 단수 명사. Ingredients symbolized. 여기까지가 주어, symbolize가 동사, a different political party. 정당이라는 뜻이죠. 목적어. 영조 wanted to say that.
접속사 앞에서는 두 번 껐습니다. The four parties should work in harmony, like this dish. This dish was called. 여러분 주어고요. 동사인데 be 피피 수동태 되어 있습니다. 탕평채. The name came from 영조's policy 탕평채. 자, one day, 과거의 어느 날, 그 영조 왕이요. 주어죠. 어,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과거 진행형. 어, 그의 어떤 그 관리들과 함께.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동사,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어, 그들에게 특별한 어떤 것을 제공했다는 거죠. 요 them이 간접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간접 목적어 아이오, 그 다음에 something이 직접 목적어 비오 이렇게 되죠. 자, 그것이 바로, 바로 dish는요, 접시라는 뜻도 있지만 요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것은요, 어, 요리였습니다. 어떤 요리냐? 네 개의 다채로운 그러한 성분, 재료가 있는 요리였습니다. 자, 각각의 성분은요, 다른 정당을 상징했습니다. 상징화했습니다. symbolize. 자, 영조는요, 원했습니다. 뭐 하기를? That 이하를 말하기를 원했습니다. want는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죠. That 이하가 뭐냐? 네 개의 정당은 이래야 한다. 조화를 이루며 뭐와 같이? 이러한 음식과 같이. 자, 이러한 음식은요, 바로 어, 탕평채라고 불리어졌다. 수동태죠. 그 이름은요, 어, 바로 어디에서 나왔냐면 영조의 정책, 탕평채라는 정책으로부터 나왔다. 이런 이야기죠. 주어 동사, come from, 어디에서 나왔다. 이런 이야기죠. 뭐 여기서 끊어줘도 되고. 자, 미래, 중이 미래엔 최연희 본문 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본문 이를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